이러면은 와, 완전 오픈카잖아. 뒷모습이 테슬라 같다.
아, 죄송합니다.
벤츠 마크가 아쉬워. 친구한테 차를 자랑하고 싶으면 후진 주차를 해요.
이제 후진으로 가요. 안 촌스럽거든요? 어? 이게 다야? 근데 에어컨 안 트니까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요. 오.
유자 유자 유자차.
안녕하세요. 저는 자 인사드립니다.
이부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생겨가지고 부랴부랴 달려왔는데, 우리 보통은 문 4개짜리를 좀 시승을 많이 했잖아.
네. 네. 당연하죠. 차에 문이 4개 지금 몇 개예요?
그러면 문 2개짜리는 어떨까?
문 2개짜리요? 그 세보 얘기하는 거예요?
세보도 있고 제타도 있고, 네, 몇 가지가 있는데 문 2개짜리 차가 보면 우리가 보기도 힘들고 오픈카 아니면 사실 쿠페거든.
아, 그렇죠.
그래서 아직 오늘 오픈카는 저희가 이제 다음번에 시승기를 한번 올려드릴 거고, 오늘은 아시는 대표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대표님 이거 뭐 좀 새끈한 거 없냐?
아. 네. 네. 네.
아우, 새끈한 거 있죠? 그럼 새끈한 게 뭡니까? C클래스 쿠페가 있대. 쿠페 모델을 한번 오늘 시승을 해보려고 왔어요.
좋아요.
자, 오늘 C클래스 C200 쿠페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C쿠페, let's go!
C200 쿠페죠. 쿠페라는 거는 뭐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불편한 차.
아, 불편한 차요?
문이 원래 이제 4개인데 2개로 타려니까 뒤에 사람이 타려면 불편해. 좀 편하게 타려고 했던 게 벨로스터가 있었죠. 그래도 이런 새끈한 몸을 가진 거는 쿠페 스타일을 좀 따라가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 문 2개, 양옆으로 2개 있어서 라인이 이렇게 쫙 나가야 되는데, 벨로스터 같으면은 뒤쪽에 안락감을 살리기 위해서 뒤를 좀 뭉퉁하게 만들었죠.
네.
그거는 뭐 우리 요쪽에 벨로스터 또 시승기 한번 보시면 되고, 얘는 지금 2017년식 C클래스로 얘기하면 4세대 모델이죠. 벤츠에서 쿠페 모델 계보를 따지면 2세대 모델이 돼.
아, 그러니까 전체 C클래스 안에서는 4세대라고 얘기할 수 있으나, 아, 쿠페 안에서는 2세대다.
그렇지. 안에서는 파생돼서 나온 게 2세대 모델이 되는 거죠. 2015년도에 2세대 모델이 처음에 공개됐는데, 얘가 그때 당시로 라이벌로 생각했던 모델이 하나 있어요.
라이벌?
라이벌, 아우디의 A5.
와, 아우디.
아.
아우디의 A5 모델과 이제 막 경쟁을 하던 그런 때였는데, 그때 아우디가 이제 신모델을 내놓고 덩치가 좀 커지고 모양도 좀 다듬어서 이뻐졌는데, 그럼 우리도 질 수 없잖아.
그렇죠.
우리도 덩치를 조금 더 키우고 모양도 좀 다듬고 엔진 성능도 키우고 AMG 모델도 나오고 막 그랬어요. 요 모델 그대로 해서 뭐 컨버터블도 나오고 했는데, 컨버터블은 AMG 43, AMG 63 고성능 모델까지 나오고 해서 C 쿠페, C 컨버터블의 힘을 보여주는 그런 모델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그릴 자체가 점무늬, 도트 무늬로 쪼르륵 돼서 정갈하고 세련되게 보이죠. 요게 은근히 보면 좀 고급스러워요. 크롬이 다 박혀 있어.
그냥 보석 같은 느낌 들기도 하고 조약돌 느낌 들기도 하고 그러네.
예. 요즘 나오는 그 전기차들 모델하고도 어떻게 보면 패턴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은 비슷해요.
그렇죠.
똑같진 않은데. 자, 그 다음에 요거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저 S클래스 느낌 아니에요?
S클래스, E클래스, 뭐 C클래스 거의 공통적인 라이트. 지금도 물론 저 벤츠는 마찬가지예요. C나 E나 S나 거의 비슷한 라이트나 후미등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저번에 시승했던 V클래스 보면 똑같죠. V클래스가 이제 S클래스랑 C클래스를 좀 벤치마킹을 많이 한 차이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쪽이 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죠. 구멍이 안 뚫렸어요.
아, 가짜 구멍이에요?
<laughs> 전부 다 막혀 있어요. 그래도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이제 만들고 했으니까 보기는 좋잖아. 이 뒤에서 이런 게 콧구멍 큰 게 막 따라와 봐, 막.
무섭죠.
아, 무섭지. 컨버터블이나 쿠페 같으면 일반 세단에 비해서 뭔가 좀 특이하고 고급성을 가미한 그런 디자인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여기 밑에 하단에 보더라도 크롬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좀 크게, 요 차체에 비해서는 크게 좀 들어가 있죠. 자, 옆에 보면 뭐 C클래스의 느낌이 그대로 납니다. 이렇게 또 휀다도 불룩하게 나와서 이때 디자인으로서는 과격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쿠페다 보니까 뒷문짝이 없어서 이런 밑에 하단 가니쉬를 좀 큼직하게 뺄 수가 있어요.
엄청 두껍게 올랐어요.
예. 이 차의 최대 장점이죠. 이 라인, 쿠페 라인. 이 쿠페 라인 때문에 쿠페 모델을 선택을 하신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보통의 사람들이.
어허.
옆에서 보더라도 이런 라인으로 이쁘긴 한데, 나는 쿠페를 볼 때 제일 이쁘게 보는 라인이 요 라인이거든. 뒷유리에서 이렇게 물방울처럼 이렇게 탁 동그랗게 돼. 요게. 이 라인이 제일 이뻐. 요 라인 있죠, 요거. 요렇게 그냥 쑥 꺾이는. 그러니까 우리 뭐 CLS라든지 그 다음에 A7, BMW의 뭐 8 시리즈 뭐 그런 거 보면 이렇게 라인이 굉장히 수려하죠. 수려하면서 벤츠의 또 특징인 뒤로 가면서 깎아치기.
아,
BMW 같은 경우는 이걸 굴곡을 참 많이 줘요.
맞아요.
과격하게. 근데 벤츠는 사포질을 막 하는 것 같아. 전체가 이렇게 손을 대더라도 그냥 미끌미끌하게 다 넘어가요. 쿠페형이기 때문에 프레임 도어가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아, 맛깔이 안 나죠?
테두리가 이렇게 쫙 들어가 있다 생각해봐.
아우, 답답해.
폼이 안 나잖아. Frameless 도어로 이렇게 라인이 없는 도어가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매끌매끌해요. Frameless 도어의 최대 장점은 이거잖아, 이거. 다.
찌기네!
와, 이거 닫고 있을 때랑 열고 있을 때의 느낌이 너무 다르죠?
맞아요.
이러면은 와, 완전 오픈카잖아. 이게 쿠페를 타는 최대 멋이 아닐까 싶어요.
아,
오픈카도 뭐 그렇지만 요게 중요한 기술이죠. 딱 닫으면 착 올라가고 하면 착 내려오고.
빨리 내려와야 돼요.
그렇지. 문을 열기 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니까, 그래야 이제 요런 고무류, 그러니까 요런 고무류가 사실 기술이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머리가 동그랗죠.
그렇죠?
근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
오,
앉아보니까 개방감이 짱.
찌기네.
저는 이거 그냥 글라스 루프인 줄 알았는데 파노라마로 오픈이 많이 되는 그런 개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뒷모습 보면 굉장히 많이 누웠어요. 트렁크 쪽이. 앞쪽에서 뒤로 넘어오면서 거의 일렬로 쫙 같이 깔아서 내려오듯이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달리는 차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런 가드도 스포츠성을 띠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고, 머플러 짭 아닙니다. 진짜 머플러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 뒷모습에서 특별히 좀 아쉬운 건 없어요. 요거 벤츠 마크가 아쉬워.
왜요?
안 눌러져. 트렁크를 열 수가 없어요.
연어 버튼이 없어요.
제가 조금 아쉬워요. 예, 요거 기왕이면 좀 똑똑 해주면 얼마나 좋아.
아, 네, 그거 대신에 근데 이제 저기 있는 후방 카메라가 있잖아요.
후방 카메라, 아, 여기서 나오나?
네, 여기서 나와요.
아, 후방 카메라가 있고, 그런 거를 좀 감수하더라도 앞에서 보는 요 라인은 아, 쿠페 느낌이야 이런 느낌은 많이 없는데, 쿠페는 사실 옆이나 뒤에서 봐야 돼요.
그렇죠.
계속 친구한테 차를 자랑하고 싶으면 후진 주차를 해요.
그게 맛이지. 이제 후진으로 가요.
<laughs> 친구가 여기 서 있는데 쫙 가가지고 어, 거기 있었네? 잠깐만 하고 이제 뒤로 와야 돼.
띠리리 띠리리 하는 거죠.
그렇지. 그래야 이제 쿠페의 맛을 제대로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내릴 때는 꼭 창문을 내리고 내리세요. 그래야 쿠페의 맛이 납니다. AMG 휠인데 이 타이어가 이쁜 것 같아. 나. 휠이.
그 휠 살이 되게 얇으니까 저 안에 디스크가 <laughs> 엄청 크게 보여서.
그렇지. 여기 지금 19인치 휠인데 225에 40이에요. 사이즈가. 뒤는 255에 35에 19. 뒷바퀴가 더 강폭이죠. 아, 이런 타이어가 여기에 딱 꼽혀 있으니까 휠도 꽉 차고, 아, 좀 달리는 차야 이런 느낌이 제대로 듭니다.
좋네요. 네.
이제 다 봤잖아요.
또 실내 봐야죠.
실내 봐야지.
네.
실내 보러 가시죠.
Let's go. 실내 담당 유자가 왔습니다. 오, 예. 딱 닫자마자 창문 탁 올라온 소리.
그렇지.
이게 쿠페 감성. 다 실내를 보면 가장 특징적인 거, 항상 말씀드렸죠. 스포츠 모델, 뭐 스포츠 라인, 뭐 패키지, 뭐 그런 거 들어간 애들은 핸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D컷이에요.
D컷.
저때 그 저희 V클래스에서 보여드렸던 V250D 있잖아요. 그 핸들에 이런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다는 게 저는 좀 살짝 어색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는 쿠페형이고 심지어 밟고 싶은 차잖아요.
그렇지.
그거랑 딱 알맞는 느낌의 감성인 것 같아요. 벤츠 로고 딱 들어가 있고 2017년식이다 보니까 완전 full LCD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클러스터 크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계기판도 진짜 밟아야 될 것 같은 계기판인데요.
그러니까 계기판 자체가 모자챙이 엄청 길잖아.
네. 네, 그리고 보면은 이런 숫자 폰트들이 날라다니고 있어요, 이미. 와, 이거는 좀 달려야 되는 차다라는 감성적인 감성이 딱 있죠. 이 시트가 이게 좀 어디서 많이 보던 느낌의 시트 같죠? 저때 저희가 BMW 5 시리즈 정도에서 딱 봤었던 그런 시트의 질감인데요. 근데 그거보다 푹신해요. 여기 도트가 뚫려 있는데 통풍은 없네요.
타공은 되어 있는데 통풍은 적용이 안 되어 있네요.
그렇죠.
아, 이게 좀 아쉬운데.
이거 한국 사람들 이거 못 참는데. 네.
이제 쿠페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스포츠성을 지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세련되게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어깨 쪽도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버켓 시트처럼 전체를 감싸듯이.
그렇죠. 그러면 이런 시트의 질감이나 모양 자체는 이 차의 컨셉이랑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그 V클래스에서 제가 아쉽다고 한 네모난 모양으로 생긴 그런 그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그치.
근데 이건 좀 더 길어졌어요.
요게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네.
그렇죠. 사이즈가 좀 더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런 화면도 그냥 glare 소재가 아니고요. non-glare로 좀 매트하게 돼 있어가지고 지문도 잘 안 묻고 이렇게 햇빛이 들어왔을 때 잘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패턴이 실내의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 이 나무 표시잖아요.
그렇지.
와, 이게 참 고급스럽고요.
보통 촌스럽게 니 차 같으면은 굉장히 촌스럽게 들어가 있는데 너무 세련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예? 예? 네, 이게 훨씬 고급스럽고요. 가운데 이렇게 시계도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데 벤츠 하면은 우리가 생각나는 그런 에어 벤트가 세 개 딱 가운데 박혀 있고 양쪽에 이렇게 하나씩 박혀 있고 이런 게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대시보드가 이거는 쿠페고 일반 세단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간격이 나랑 좀 멀어져 있죠.
그렇지.
이런 디자인 시각적으로 봤을 때 되게 안정적인 느낌을 준다. 차가 나를 보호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단단함, 그런 게 느껴지죠. 글러브 박스는 이게 다야? <laughs> 네. 글러브 박스가 저는 이렇게 좀 수직으로 이렇게 꼽혀 있어서 이렇게 열면은 한 여기까지 올 줄 알았거든요. 여기까지. 그런데 이게 다예요. 다라서 이거는 안쪽은 공간이 그래도 제법 있고요. 이쪽이 좀 올라와 있어요. 옆에 보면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가운데 수납 공간은요. 한번 딱 눌러주면 여기에 컵 홀더.
아, 컵홀더가 열어야 있네요.
네, 컵 홀더 열어서 있고, 이런 부분들은 공간이
그게 무슨 충전기는 아니지?
재떨이 같은데요.
아, 제로리 있고요.
젤리, 젤리 있고요. 이런 다음에 가운데를 열어보시면, 여기에 가운데 열어보시면 이렇게
끈 부위가 나올 것 같은.
네, 콘솔 박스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이 느낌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원래 잘 안 보이거든요. 느낌이 잘 안 와요. 와, 근데 커요. 엄청 넓어요.
그러네요.
오.
엄청 앞으로 많이 열려 있네요.
네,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든다. 근데 에어컨 안 트니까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죽기 전에, 빨리 죽기 전에 뒤로 가볼게요.
네, 그럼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주세요. 이게 쿠페 스타일이잖아요.
그렇지.
쿠페 스타일이니까 이게 좀 특이해요.
어떤 게?
벨로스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하면 됐었는데 저희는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놓기만 하면 앞으로 자동으로 가요.
그렇지. 자동.
이런 레버가 좀 직관적이게 돼 있어서 좀 싸구려 티가 안 나요. 그냥 플라스틱으로 돼 있으면은 이게 뭐야 이거 이랬을 텐데 실버로 이렇게 좋은 재질로 돼 있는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그렇지.
좀 세련되게 들어가려면은 이렇게 밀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들어가지 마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뒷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봐야 할까요?
뒷자리 공간 그렇게 넓게 보이진 않네요. 지금 앞좌석은 제가 아까 운전하면서 좀 당겨 놓은 상태고요. 그래도 좁네요. 어? 아, <laughs> 모가지가
네, 모가지가 지금 똑바로 세면요, 허리를 곧게 펴볼게요. 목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허리 바짝 붙인 상태고요. 그리고 발은 이렇게 가지런히 모은 상태입니다. 운전하기 편안한 포지션으로 맞춘다고 했을 때 지금 이 정도 무릎 공간이 남아요. 생각보다 무릎 공간은 좀 된다. 그런데 이게 쿠페잖아요.
그렇지.
감수해야 돼요. 천장.
앞 사람한테 얘기할 땐 좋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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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라고.
네, 근데 좀 편하게 앉으면 그래도 머리가 <laughs> 편하게 하려면 이렇게 앉아야 돼요.
지금 초등학교 정도 친구들이나 초등학교 밑에 친구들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아예 뒷좌석 배려 안 한 차는 아니에요. 뒤에 에어 벤트도 있어요. 컵 홀더도 있어요.
아, 컵홀더가 있네요.
옆에 이런 컵 홀더 같은 것도 있는데, 이거, 아니, 이 부분 없애고 그냥 의자를 좀 더 늘려줬으면 안 됐나?
그러니까 뒷자리에 대한 배려는 쿠페 스타일을 만들다 보니까 쿠페 스타일을 만들면서도 아, 뒷자리를 생각해야지 하면 이제 벨로스터 같이 되고, 차는 뽀다구지 그러면은 이제 이런 스타일로 만들어지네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제 시승기로 좀 갔으면 좋겠는데요. 너무 더워요. 지금 육수가 냉면을 만들어도 충분히.
<laughs> 자, 시승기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시승기로 가보실게요. 고!
C200 쿠페에 지금 앉았는데요. 앉으니까 좀 느낌이 완전 다른데, C클래스랑.
그러니까 아빠랑 같이 앉아있잖아요. 아빠랑 같이 앉아있는데 쿠페라서 뭔가 와, 이거 좀 되게 불편하고 막 와, 이거 힘들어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까 촬영하고 막 이런 거 할 때는 사실 조금 불편한 느낌이, 아유 비좁아서 괜히 <laughs> 시승을 하나 했는데, 지금 딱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앉으니까 특히 대시보드, 지금 의자를 저희들은 최대한 좀 낮춘 상태인데 대시보드가 턱선까지 이렇게 딱 오네요.
맞아요.
보트 같은 거, 장갑차 같은 거 타면 왜 이래가지고 목만 딱 내고 운전하는 느낌, 보호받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네요.
네.
지금 이 차는 직렬 4기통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아, 터보.
2000cc 184마력에 30.6 토크를 내.
토크가 생각보다 강한데?
토크감이 뭐 가솔린 치고는 이제 잘 밀어주는 느낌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모드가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그 다음에 individual 모드가 있어요.
네. 그럼 모드가 많은데?
기본적인 C클래스에서도 들어가 있는 그런 모드기는 한데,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해도
소리가 그렇게 다르지 않은데?
소리는 비슷해요.
비싼데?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오히려 좀 괜찮은 거 아닌가요?
예, 쿠페이기 때문에 문짝이 길어서, 예, 안전벨트 꼭 하고 밀어줘야 됩니다.
<laughs> 아, 예. 아, 감성이죠, 그것도.
네, 찾았어요.
뭐 줄다리기 하시나요?
네.
네, 그럼 또 한번 저희가 달려보면서 느낌을 봐야 될 텐데, 아, 근데 달리기 전에요.
네.
한 가지 이거 말씀드릴 거.
네.
쿠페 스타일이잖아요. 제가 아까 그 실내 리뷰 할 때는 얘기를 못 드렸는데, 이게 의자를 제껴보니까 여기까지 가요.
엄청 뒤로.
네, 지금 보통 이렇게 카메라를 달면은 제가 아빠랑 똑같이 이제 위치를 맞추면 얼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크죠, 더. 네, 제가 원래 큰 거 아니고요.
원래 커.
아니에요. 네, 뒤로 하면은 이렇게까지 멀리 간다. 네.
레일 전후 이렇게 이동되는 범위가 굉장히 좀 길어요.
네. 맞아요.
여자친구 태우고 가실 때는 좀 편안하게.
자기야, 편하게 누워.
그리고 둘이 이제 싸웠다.
네. 네.
그러면 이러면 뒤로 가면 돼.
자기 싫어!
딱, 얼굴 안 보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네.
네, 이 모델은 지금 HUD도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폰트도 깔끔하고, 예, 굵직하니 좋습니다.
어허.
자, 지금은 에코 모드. 지금 요렇게 나가는 일반 도로 느낌 괜찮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차가 막 그렇게 부드럽다, 승차감이 좋다, 그런 느낌보다는 좀 단단하게 나를 좀 잡아준다, 이런 느낌이 더 강하네요.
네. 물론 전자적인 시스템이 2017년도에 나온 차이기 때문에요. 그런 게 좀 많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C클래스 그 차보다는 좀 날 것의 느낌이 나네요.
그렇죠.
네.
일반 C클래스에 비해서는 승차감이 조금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에코 모드도 좀 밟으면은 잘 밀어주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스포츠 모드 하면, 스포츠 모드는 더 적극적으로 훅 밀어주는데, 서스가 좀 단단해지는 느낌, 예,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드네요.
어허.
어떻게 보면 좀 통통 튄다는 느낌도 들 수가 있는데, 근데 이런 스포츠 주행하기에는 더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재밌는데요?
요런 거.
오, 바로 잡아주는.
예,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하니까 출력이, 와, 이거 2000cc 터보가 맞나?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제가 처음, 이제 살면서 처음 후륜차를 타본 게 E90이거든요.
예. 그쵸.
E90 처음 탔을 때 느꼈던 감동의 더블이 되네요, 이거는. 느낌이 후륜의 차는 이래야 된다라는 느낌이 좀 강해지는 차거든요, 지금.
그렇죠. 아, 제가 지금 에코에서 <laughs> 바로 스포츠 플러스로 바꿨는데, 그러니까 다른 차 같아요, 느낌이.
네. 이게 달라져요, 차가. 다른 차예요.
예. 다른 차 같은데 지금 이제 단계별로 조금씩 바꾸면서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laughs> 확 뛰어가지고 <laughs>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네.
2000cc 터보의 느낌이 이런 거구나. 처음에 에코 모드로 밀어줄 때는 그냥 아, 잘 나간다, 예, 이런 느낌이었는데 스포츠 플러스로 가니까 이거 좀 다른 차의 느낌이 좀 나거든요.
잘 나가네. 어? 네.
확 밀어주는 느낌이.
네.
에코는 힘은 있으면서 좀 부드러운 느낌.
네.
그 다음에 컴포트 모드. 컴포트 모드도 그냥 일반 노멀한 터보의 느낌은 그대로 납니다.
네.
그 다음에 스포츠. 스포츠로 하면서는 성격이 얘가 좀 달라지네요.
살살 이빨을 드러내는 그런 느낌이죠.
예. 예, 스포츠 플러스를 해버리면 와, 이거 물론 뭐 벤츠 C클래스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한 느낌을 내기는 하지만 쿠페라서 조금 더 단단하면서 느낌 있게, 예, 좀 달릴 수 있는 느낌이 나게 맛깔나게 좀 다듬어진 것 같네요.
<laughs> 네. 와. 소리 좋은데요?
아, 이게 처음에 <laughs> 우리 시동 걸었을 때 왜 모드 별로 소리 안 나네요 이랬는데 소리가 주행 중에 엔진음의 느낌은 좋습니다.
네. 재밌다, 이거.
그런 게 있어요. BMW를 타면서 재밌다는 느낌은 이런 느낌하고는 좀 달라.
네. 달라요, 예.
3 시리즈는 장난감을 막 타면서 내가 카트 타는 그런 재밌는 느낌이라면 얘는 내가 이거를 컨트롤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은 들어요.
게임하는 느낌이에요.
근데 BMW가 조금 더 날 것의 느낌, 얘는 조금 더 보호받고 있는 느낌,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게임할 때 보면 레벨마다 끼는 장비가 다르거든요. 근데 느낌 자체는 3 시리즈나 이 C클래스나 느낌이 좀 비슷해요. 그런데 저는 어떤 차이가 좀 느껴지냐면 BMW는 조금 더 전투태세 느낌이고요.
전투 태세.
네, 이거는 조금 살짝살짝 간을 봐가면서 달릴 때 확 달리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둘 다 재밌어요. 다른 재미예요.
그렇죠. 분명히 재미는 있어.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느끼는 감정, 감성적인 느낌이 이제 그렇다는 거지.
아니죠. 그렇죠. 네.
분명한 거는 재미는 두 메이크 다 있어요.
네.
이래서 뭐 C클래스, 3 시리즈 이 팬들이 여기를 벗어나지를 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또 그냥 육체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다른 점은요. 일단 배기음이 좀 많이 달라요.
네.
BMW랑 이 벤츠랑 느낌이 배기음이 좀 많이 달라서 취향 차이가 좀 갈릴 것 같네요.
이게 지금 7단 미션에 들어가 있는데 엔진 브레이크를 알아서 좀 적극적으로 걸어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렇죠. 처음에 저희가 BMW 시승을 했을 때 시동을 켜면 느낌이 딱 오잖아요. 이 시동 소리가 이거 좀 달리는 차 같다.
그쵸.
근데 맨 처음에 이 C클래스 C200을 저기 시동을 걸었을 때는 이 엔진음이 좀 덜한 거 아닌가?
좀 노멀하다.
좀 덜한데? 이랬는데.
에이, 그냥 모양만 이러네.
네. 근데 고속주행을 하니까 네, 달라요.
소리가 다르네요. winding 길 비슷하게 왔는데 그냥 에코 모드는 노멀하고 부드럽습니다.
네.
근데 스포츠를 바꾸면 얘가 조금 더 단단하게 핸들링도 더 정밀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바꿔주네요.
네.
코너링도 이제 어느 정도 자세 안정장치가 들어가면서 내가 원하는 만큼은 잡아 돌려도 좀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느낌이 나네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이제 올려버리면 각이 조금 더 민감하게 이런 식으로 느낌이 착착착 돌아가잖아요.
네. 네. 네, 그쵸. 아, 바로 착착착.
예. 재미를 느끼기에는 충분한 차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다시 말씀드리자면 BMW랑 또 다른 재미예요. 두 차들의 이제 장단점이 각각 있고요. 근데 그거는 사람에 따라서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차가 더 재밌다 이런 건 확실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스타일리시를 중요시하면 C클래스의 쿠페도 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가 직접 타서 몰아보니까 기존 C클래스랑은 또 다른 맛으로
네.
이래도 날 안 사?
<laughs> 이런 느낌이 막 물씬물씬물씬 나네요.
맞아요. 이거는 타면 질르고 싶어지는 차 일 것 같습니다.
예. Here we go. 요것도 이제 우리가 시승하는 거 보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실 거잖아.
아, 그러면 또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인스타를 주시거나 이메일 주시거나 그러시면 저희도 또 이 매물, 이게 매물이잖아요, 사실.
예. 그렇지. 친한 대표님께서 쿠페 타보면 이게 또 매력이 보통 아닐 겁니다 라고 했는데 역시 좋네요. 혹시라도 이제 좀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들한테 주시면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200 벤츠 C클래스 쿠페 타봤는데요. 저도 목표가 매일매일 눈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하루가 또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 목표는 또 이만큼 지금 눈이 높아져가지고
<laughs> 눈이 머리 위에 올라가 있어요.
머리 위요? 지금 위성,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위성이 지금 닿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차량 시승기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많은 DIY 영상 그리고 많은 차량 시승 영상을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자기 차량을 리뷰해 주시기 부탁드린다 그러면은 뭐 이메일이나 인스타로 한번 연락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케어!
구독 부탁.
유자, 유자, 유자차.
아, 약간 그랜저 느낌도 나는데?
아, 그랜저. 예, 그랜저는 어느 차에나 빠지지 않는 명차죠.
그거 저도 DIY 할 수 있을까요?
요거 잘라내면 돼요, 이거. BMW 잘랐는데.
그 어떤 분이 제 차 보고 할배우드라고 그러는데 맞습니다.
할배우도 맞아요.
네, 인정합니다.
네.
아, 그 차랑 비교가 안 되죠. 아, 이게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다.
노안이야?
아니, 좀, 아니, 할 때마다, 아, 오늘 몇 시더라?
<laughs> 이 정도면 됐지.
이러면서 보는 거죠. 네. 뒷자리로 이렇게 넘어가보, 힘들어요, 넘어가기. 네. 들어가려면요.